안녕하세요. 상한문입니다. 오늘 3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매매들 다들 잘 하셨습니까? 오늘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말입니다. 승부주 5선 그 개요 가이드에 보시면 여덟 번째인가 일곱 번째가 있을 텐데, 글로벌 시장에 악재가 터진다든지 시장에 변동이 있을 때는 매매를 멈추고 시장을 관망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는데, 오늘이 좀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아침에 지수가 마이너스대로 출발해서 오늘 종가상 상당히 좀 많이 빠졌는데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았죠. 오늘 급락 종목도 좀 많았던 것 같고 그랬는데 잘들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복귀해 볼까요? 한번. 일단 이지케텍, 경력자가 좀 되시는 분들만 내일 한번 도전을 해보라. 초보분들은 한 주 정도만 가지고 공부를 해라 라고 했죠. 아무리 전일에 점상을 간 종목이지만 그 다음날은 어떻게 될 거라고는 아무도 모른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좀 경력이 있는 분들도 적어도 시가에서 10% 이상이 떨어져 졌을 때 그때부터 어떤 매매 관점으로 보야지 막 고점부터 덤벼들지 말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게 기억이 나는데, 오늘 로보로보 시가가 17.2%, 17.5, 고가가 18.4%, 그게 뭐 거의 시가에서 그냥 미끄러져 쭉 내려온 거죠. 여기 시가였으니까. 그래 전일의 종가까지 깨고 내려왔죠. 그래서 만일에 오늘 10%대 17%에서 내려서 플러스 7%대 밑으로 보고 그때부터 좀 들어가신 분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이 구간 하나밖에 없었죠. 만일 제 말대로 10%대부터 분할로 진행이 됐다면 17%에서 내려왔으니까 이 정도 되는 시점이 한 7% 정도 됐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도 여기가 거의 이제 1%대, 그래서 여기서 뭐 분할로 한 3번 정도 했으면 한 3% 정도 선상 분할로 들어갔을 수는 있을 텐데, 그래 해도 여기 지금 여기까지 갔을 때가 12%대 갔단 말이죠. 12%대가 갔으니까 뭐 많이 먹어야 한 5% 이 정도는 먹을 수는 있었을 거네요. 그래서 아침에 이쪽에서는 뭐 수익 창출할 건 아무것도 없었고, 여기서부터 먹을 수 있는 수익, 예를 들면 여기서 분할로 안 하고 가만히 지켜보, 자꾸 내려오네 자꾸 내려오네 하면서 지켜보고 있다가 이 저점으로 이상은 수익을 먹었겠지만 대부분 그러지는 않았었을 겁니다. 저희들도 6%대에 1차, 그리고 뭐 3%대 뭐 또 그리고 뭐 1%대 이런 식으로 우리도 분할로 해가지고 여기가 한 12% 수익이 났지만 저희들 분할 단가로 봐서는 8% 정도 수익밖에 안 났단 말이지요. 전체적으로 보면 수익은 우리한테는 참 큰 수익이었습니다. 시가 수익이 17%에다가 여기에다 8%, 25% 수익은 뭐 준 종목인데 좀 아쉬웠죠. 이 종목은. 그래도 신규주가 점상을 한번 올려준 종목이라 나름대로 기대가 조금 있었는데 역시 월말에 매도세를 이기지 못했었을 뿐더러 뉴욕 증시와 지금 유럽 증시가 어제 안 좋아 놓으니까 그 영향이 좀 상당히 더 컸으리라고 봅니다. 조금 기대는 했지만 그래도 뭐 수익적인 측면에서 나쁘지 않았고, 우리 승부주 5선팀들이 공략을 했다면 뭐 제가 10% 밑으로도 이제 시가에서 10% 밑으로 떨어졌을 때부터 공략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만일에 그 말을 따랐다면 적어도 뭐 6%대나 5%대나 뭐 이렇게 들어갔다면은 분할로 한 3분할 했으면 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피드백이 없으니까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먹을 수 있는 거는 요것밖에 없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초보분들 공부를 잘 하시는 건 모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어소프트. 우리가 계속 진행을 하는 종목이지만은 내일 한번 보자. 다른 종목도 요즘 시장 안 좋으니까 월말이니까 그래도 오늘 수익을 준 종목이니까 한번 보자 라고 했는데, 이것은 오늘 공략할 관점은 못 됐죠. 예, 시가가 마이너스 2%대로 잡혔다는 것은 일단은 음봉으로 나왔다는 것은 일단 깊이 관점으로 바라고 했죠. 고점에서. 그래서 시간 내에서도 플러스 0.몇% 좀 올라서 마쳤는데 아침에 역시 시장이 안 좋아 놓으니까 글로벌 악재가 있으니까 이렇게 빠져서 출발이 됐죠. 그러면 이 종목은 오늘은 관망하는 종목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거래를 할 어떤 준비가 안 된 종목이었다라고 볼 것 같습니다. 위지윅스튜디오도 마찬가지였죠. 이 종목은 그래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많이 올라왔던 그런 스타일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시가가 마이너스 1.4% 출발해서 2.9% 종가상 마쳤는데 한 4%, 4, 5%까지는 올려줬네요. 4%대까지. 근데 문제는 과연 마이너스 1%대 들어가느냐 마느냐가 문제죠. 마이너스 1%대에. 그래서 이 종목도 이 지점에서는 들어갈 만한 그런 어떤 위치적인 거는 안 됐습니다. 파급력을 줄 만한 어떤 위치는 못했죠. 아침에 우리가 보고 있던 종목이 음봉을 준다고 하더라도 들어갈 자리가 있고 안 들어갈 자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를 보면 둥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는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한, 즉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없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차라리 관망을 하는 것이 나은 자리였습니다. 이런 종목 시가가 마이너스. 어제 양봉을 머리 끝까지 올려놓고 오늘 물론 뭐 글로벌 시장 악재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빠진 거는 다 이해를 하지만은 조심을 해야죠. 조심을 해야죠. 그래서 이 종목도 비록 올라는 갔지만은 거래할 만한 종목은 오늘 못 됐다. 왜냐하면 글로벌 악재가 시장이 좀 안 좋으면 그네들이 떨어진 폭만큼은 아침에 시가가 떨어진단 말이죠. 왜냐면 지수도 그만큼 떨어지니까. 딱 지수만큼 떨어져 줬어요. 아침에 1. 몇 프로면. 예, 그거는 인정을 해주지만 별로 오늘 분위기가 안 좋았죠. 시장 전체가. 그래서 그냥 이런 종목은 관망을 하는 것이 맞았습니다. 뭐 공략하신 분은 수익을 보셨긴 보셨겠네요. 근데 제가 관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종목이 글로벌 악재가 터지고 시가가 마이너스로 잡혔을 때는 차라리 10%, 20% 잡히면 몰라도 이렇게 마이너스 1%, 2% 잡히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차라리. 그 다음 가비아 한번 봅시다. 가비아는 그래도 오늘 뭐 상승폭은 한 5% 띄워줬네요. 시가 5% 정도. 근데 역시 이 종목은 제가 어제 말씀도 드렸지만은 역시 크게 뭐 갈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죠. 5% 정도면 뭐 무난했던 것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UTI. UTI는 이 종목을 가면 새로운 시세를 쓰는 종목이기 때문에 모습이 좋을 것이다. 하지만 상당히 어려운 구간이다. 그래서 타점을 반드시 이 꼬리 부분에서 꼬리 부분을 봐라 했는데, 이 벗어나면 손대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이놈은 오늘 공략 관점이 될 수는 있었죠. 어디냐면 이 꼬리 부분까지 정확하게 타치를 해줬거든요. 정확하게 이 꼬리 부분을 타치를 해주고 그 뒤에부터 상승세를 올려줬습니다. 그래 보면 시가가 마이너스 2.4%. 자, 글로벌 악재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마이너스로 출발, 다들 마이너스로 출발을 했죠. 거기서 저가가 마이너스 4.4%. 그게 딱 2% 밀려줬단 말이에요. 딱 우리가 생각했던 이 하나, 둘, 세, 세 개의 꼬리가 딱 맞춰져 있죠. 틱 차트를 보면 이것은 공략할 만한 가치가 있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꼬리 부분에 공략을 했다면 마이너스 출발했으니까 관망을 하자, 그런 전략을 세워도 좋았었겠죠. 여기에서 찍어주고 상세 공략을 했어도 무난했습니다. 근데 이 폭이 역시 땡 해갖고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폭을 돌파할 때만 공략을 했어도 오늘입니다. 안 그러면 시가에다 승부를 거신 분들은 뭐 한 2% 떨어졌을 때는 뭐 손절하고 그러지는 않았겠죠. 않았으니까 거기를 우리가 상하했던 저점을 안 깬다고 생각이 들 경우에는 거기서 한 번 더 집어넣든지 아니면 시가 회복할 때 집어넣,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 것이 차라리 최고 좋은 방법이었죠. 자, 그러면 내일 공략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미션 공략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 종목은 위지윅스튜디오로 보죠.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손을 댔던 종목이지만은 한 번 더 볼만한 가치는 있다. 볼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일에 이번 월말을 잘 넘기면 다음 달 한 달을 볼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기간도 보면 어제도 다 맞고 오늘도 다 맞죠. 어제 99,000주, 오늘 89,000주 담은 상태이기 때문에 외롭게는 우리만 하는 외로운 싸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에서 한 2% 정도 올라 있습니다. 올라 있기 때문에 시가가 뭐 1, 2%는 잡혀져 주겠죠. 잡혀주면 덤벙덤벙 사지 말고 분할로 조금 월말이니까 또 내일 글로벌 증시가 어찌 될지 모르니까 아침에 또 뭐 증시가 안 좋으면 또 보합이나 또 마이너스 뭐 0%나 출발하든지 또 안 좋겠죠. 그때 되면 또 시나리오를 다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별일이 없다는 가정 아래서 시간에 2% 오른 것을 시가 기준가를 일단 보고 분할로 차분하게 대응을 한다. 우리가 원하는 모습은 내일은 큰 폭으로 안 가도 내일은 한 이 정도까지만 좀 가주자. 요 위에 꼴 돌파를 안 해도 좋다. 밑에서 끝나도 좋은데 이 정도까지만 가주자. 뭐 돌파를 해주면 더 좋고. 그래서 그 뒤미니까 스윙으로 끌고 가야 될 종목이니까 단기로 하실 분들은 그냥 수익이 되면 그냥 챙겨 나오시고 뭐 너무 서둘지는 마시고요. 위지웍스튜디오 한번 보시고 다음 종목은 <clears throat> 유니켐 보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해왔던 종목이죠. 첫 번째 우리가 공략이 나왔을 때 이즈민가 나왔죠. 나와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랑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뭐 없으신 분들은 또 새롭게 공략하면 되겠죠. 지금 뭐 가려고 무진애를 쓰고 있는 종목이죠. 지금 보면 이제 또 새로운 전고점이 여기 딱 보이고 또 있죠. 여기를 딱 뚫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해볼 만한 종목이니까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 뭐 기관들이 지금 현재로 이 시점에 기관들이 지금 담은 물량이 지금 500만 주, 200만 주, 뭐 700, 800 제법 물량을 많이 담아놨는데 아직 안 빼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더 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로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자꾸 가려고, 윗꼬리가 자꾸 가려고 하죠. 이렇게 자꾸 가려고 한단 말입니다. 철저하게 이런 종목은 분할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이 박스권 안에서는 분할 대응을 한다. 그런 마음을 잘 유지를 하시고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적어도 여기까지도 한번 봐줘야 되겠죠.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일단 도망 쳐야 될 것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략이 성공을 분할로 들어갔는데 양봉으로 내가 수익을 안고 끝이 났다? 그러면 다음 달까지도 볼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월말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공략하는 종목들은 다음 달을 보고 염두에 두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기세주 스타일은. 그래서 지금은 약간 끌고 가는 스타일을 자꾸 제가 권해드리니까 참조하시고요. 다음은 하이셈. 역시 이것도 우리가 계속 공략하고 봐왔던 종목이지요. 하이셈도 우리가 어제 하이셈 공략을 한 종목이죠. 하이셈 공략을 한 종목인데 오늘 꼬리는 길게는 달아는 줬지만은 역시 모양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줄여보면 역시 지금 눈앞에 아른아른하고 있죠. 전고점이 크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한 번만 더 튕겨주면 돌파한다. 새로운 신천지를 달려간다. 하면 어떻게 한다? 다음 달까지 한번 본다라는 마인드. 죽으면 본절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다음 달을 준비하는 매매를 하자. 죽으려고 했으면 벌써 이런 장세에 월말에는 이렇게 다 내려왔습니다. 예. 다 차익 실현분이 나왔겠죠. 해보겠다는 거니까 안 죽고 해보수 보이지 않습니까? 해봐야죠. 그럼 겁날 게 뭐 있습니까? 딴짓을 하니까 맨날 당하고 그러는 거지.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손절부 정확하게 지키고 딱 분할 확실하게 하고 그러면 겁날 게 없지요. 아무리 꼭대기에 있는 종목이라도 그냥 뗄렁 사다 놓고 혼자 처박아 두고 자기 할 짓하고 돌아다니고 오니까 이만큼 떨어져가 있죠. 그리고 3% 깨고 5% 깨고 내려오는데 그 3% 5% 아깝다고 또 가만히 들고 있다가 또 이만큼 내려오고 그런 무지막지한 짓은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것만 지키면 아무리 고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은 와이엔텍 보겠습니다. 참, 이 종목도 우리가 그전때 공략을 했던 종목인데 우리가 이 날짜, 아마 이 날짜에 공략을 했을 겁니다. 역시 갈놈이었기에 안 죽죠. 안 죽고 여기에서 이렇게 놀아섰다가 결국은 장대 양봉으로 툭 튕겨주면서 또 이렇게 못을 맞춰놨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종목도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가려고 하는 종목 차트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완전한 신천지를 지금 달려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위에 물론 매물대도 있고 뭐 여 밑에 잡은 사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건 그들의 복이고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또 해야지요. 뭐 아이고 저 밑에서 샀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만 하면 뭐합니까? 그런 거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내일 가는 쪽에 베팅을 거는데 역시 이 종목도 쓰임 개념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합니다. 손절폭 잘 지키시고 분할 철저히 하시고. 자, 다음은 현대바이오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우리가 전일에 꼬리 지점에 들어가 가지고 오늘 18% 정도 수익을 먹고 나온 종목이죠. 따지보면 딱 통수익을 딱 먹고 나온 종목인데, 통수익을 딱 먹고 나온 종목인데, 아직은 살아있다. 이 종목도 아직은 살아있다. 그래서 지금 시간 내에서는 오늘 오름폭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0.3% 정도 빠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일은 과연 시장을 좌지우지할 이슈가 과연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내일도 글로벌 시장에 악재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좀 걸려 있기 때문에 아직은 큰 주도주는 안 나타날 거란 말입니다. 오늘 뭐 로보로보나 폴루스바이오 이미 상가 가 있지만은 글씨 뭐 그렇게 그런 어떤 강력한 장악력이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요 근래에 기세를 올리고 있는 종목에 유일하게 지금 살아있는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이 종목은 내일을 크게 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크게 갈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계단만 바라보자. 내일부터 해서 죽지만 않고 한 3일 정도만 자갈을 조금만 깔아준다면 좋겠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자갈을 좀 깔아주는 스타일. 어떤 스타일? 이런 스타일로, 이런 스타일로 깔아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월말에 그걸 깔아주기는 좀 상당히 월말에 지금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은 할 수는 없겠는데요. 이 종목 역시 최대한 줄 수 있는 폭은 5%만 잡으시고 한번 자갈을 깔아주는지 한번 보잔 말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분할로 서둘지 마시고, 분할로 서둘지 마시고 해가지고 과연 이번 주, 이번 달까지 어떤 모습을 보일까? 과연 그냥 못 가고 이대로 급락을 할 것인가? 지자리로 돌아올 것인가? 아니면 자갈을 조금 조금 깔아주면서 버티고 버텨서 다시 한번 더 장대 양봉을 올려줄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보자는 의미입니다. 내일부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서둘지 마시고 분할로 딱 한 3번 정도만 하시고 평단 맞춰지면 그때부터는 그 평단에서 5% 스탑을 딱 끌어 놓고 볼일을 보셔야 합니다. 급등주 스타일은 무너지면 순간이란 말이죠. 오늘 놓친 종목 중에 아쉬운 종목이 셀리버리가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는데, 이 종목은 딱 2%가 딱 부족했단 말입니다. 딱 여기 선상에서 지금 선을 제껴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딱 여기서 이 폭이 1에서 2% 정도 차이였어요. 마이너스 2%까지 올라갔는데 참 이런 게 아쉽거든요. 그래서 지금 셀리버리가 얼마짜리입니까? 75,000원 아닙니까? 현대바이오가 지금 9,330원이죠. 저리 비싼 놈도 가는데 뭐 9,000짜리도 못 가겠습니까? 철저한 분할, 확실한 손절 폭, 그리고 이제는 약간의 시간축을 조금 의지를 하는 자가를 깔아주는 시간을 좀 버티는 힘. 물론 생뚱맞고로 쭉 꺼지고 내려오면 뭐 그거는 자르고 나와야죠. 자르고 나와야 되고, 또 내일 뭐 글로벌 시장이 또 난리를 치고 이러면 또 못 가겠죠. 그럴 때는 뭐 할 수 없는 거죠. 먹으려고 하다가 손절 보기는 예사니까. 하지만 항상 주가는 뭘 가지고 먹고 삽니까? 기대감을 먹고 산다는 말이죠. 그 기대감이 결코 쉽게는 무너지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해봅시다. 살아나면 다음 달까지 본다라는 마인드로. 자, 오늘 내일 공략 종목 위직, 기간도 같이 담고 있는 종목, 지금 현재로 신고가를 쓰고 있고 백지를 달리고 가고 있는 종목 유니켐, 이 종목 역시 기간이 담고 있는 종목이고 무려 800만 주 가까이를 여기서 담아놓고 가고 있는 종목, 승부를 던져야 될 종목. 돌아보면 저 위에 새로운 마지막 고점이 눈에 보이고 있는 종목. 하이셈도 마찬가지. 하이셈은 가깝다. 이제 많이 가까워졌다. 와이엔텍 역시 백지에 하얀 설빙을 달리는 종목. 현대바이오 해볼만 하죠. 자, 조건은 내일 아침에 첫째, 글로벌 시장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반드시 체크할 것. 두 번째, 첫 번째, 글로벌 시장 체크하고, 두 번째, 우리나라 지수도 체크하고, 세 번째, 철저하게 분할로 하고, 네 번째, 종가상 내가 수익을 안고 넘어갈 때는 홀딩을 한다. 다섯 번째, 전혀 의외의 모습을 보이면 관망을 한다. 이것을 잘 지키도록 합니다. 자, 이제 3월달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차분함을, 평정심을, 강건함을, 또 간결함을 잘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면 그 어느 종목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내일 화이팅 해봅니다. 상한문의 승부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상한문의 문조였습니다.